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어, 오늘도 여러분들이 걸어가시는 그 시간마다 어, 사랑과 행복, 어, 감사가 어, 가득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부자가 되기 전에 나타나는 네 가지 신호들이라는 주제로 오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자, 그런데 과연 부자라는 게 무엇인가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생각하는 부자는 어, 물론 여러분들하고 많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제가 생각할 때 부자라는 것은 내가 이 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언제든지 쓸 수 있는, 내가 원할 때마다 어, 언제든지 쓸 수 있는, 자, 그런 어떤 경제가 항상 나에게 있다라는 상태. 자, 그런 것이 저는 부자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어, 행복한 이 인생을 살아가기 위한 하나의 어, 또 다른 조건 중에 하나가 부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 그렇게 저는 어, 부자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부자가 되기 전에 어, 우리가 딱 보면 나타나는 그, 그 현상들이 있습니다. 물론 어, 조금씩 다를 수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어, 부자가 되기 전에 어, 이런 어떤 네 가지 현상들이 나타나는데, 자, 그것을 오늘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부자가 되기 전에 나타나는 네 가지 신호 중에 어, 첫 번째 신호입니다. 자, 무조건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데 있어서 인연법이라는 것은 자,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예상하지 않은 곳에서 신분이 높은, 격이 높은 자, 인연을 내가 만나게 됩니다. 자, 이것이 어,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갑자기 내가 부자의 길로 이렇게 들어서게 되는 첫 번째 어, 어떤 신호탄을 이렇게 만나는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자, 우연한 기회에 어떤 인연을 만났는데, 자, 그분의 도움 또는 그분의 조언으로 나는 그것을 시도해보고 어, 이것이 이렇게까지 크게 어, 나를 어, 운명을 바꾸는 자, 그런 길로 이끌었다, 이런 얘기를 많이들 하십니다. 자, 이런 것처럼 어, 우리가 이렇게 길을 걸어가다가 정말 어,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아주 어, 나보다, 나의 현재 위치보다 격이 높은 상태에 있는, 신분이 아주 어, 위에 있는, 자, 그런 어떤 인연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이것이 바로 어, 나의 인생이 지금 부자로 이제 어, 들어가기 전에 나타나는 하나의 어, 그 현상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지금 만났다라는 것은, 자, 그것이 어, 나의 미래 모습이다라고도 우리가 어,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내가 만나는 사람들의 그 격을 한번 여러분들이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들의 격이 낮다라는 것은 어, 나의 미래 또한 어, 그런 어떤 격을 가진 사람들과 많이 인연을 하게 될 것이니까 나의 미래가 그다지 좋지 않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지금 현재 내가 인연하고 있는 분들의 그 격을 내가 이렇게 봤을 때, 자, 굉장히 어, 나보다 훨씬 더 배울 게 많고 어, 존경 어, 할 점이 많은, 자, 신분이 굉장히 높은 어, 위치에 있는 분들이 많다라고 할 때, 자, 그것이 바로 나의 미래 모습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부자가 된다라는 것은 하나의 어떤 나의 큰 운을 틀어내는, 자, 그런 어떤 어, 작업인데, 자, 그렇게 운을 틀어내는 과정에서 반드시 나타나는 것은 나보다 큰 기운을 가진 분의 도움입니다. 자, 이런 분과 인연을 했다라는 것이 바로 하나의, 아, 이 나의 운을 틀어내는 하나의 어, 그런 어떤 신호탄이 지금 쏘아 올려 어, 붙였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어떤 인연이든지 간에 나보다 뭔가 격이 높은 인연을 만났다라는 것은 그것을 여러분들이 유심히 살펴보시고 어, 내가 이제 나의 인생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된 삶으로 어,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자, 그런 어떤 운을 내가 지금 만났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자, 사주상에서 한번 보게 되면, 물론 어, 부자가 되기 전에, 운이 트이기 전에는 어, 사주의 이 대운이라는 것이 굉장히 좋은 대운으로, 자, 이렇게 흘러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또 좋지 않은 대운에서도 또 어, 부자가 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렇게 운이 좋을 때 부자가 된다라는 것, 이것은 바로 운이 좋을 때 좋은 인연들을 많이 하기가 쉽기 때문에, 자, 부자가 될 가능성을 많이 높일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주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어, 운이 좋은 거, 대운이 좋은 거는 어, 물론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이지만, 자, 사주의 월지에 자, 천을 귀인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자, 각각의 목화 토금수별로 각각의 천을 귀인, 어, 귀인 중에 귀인, 자, 가장 좋은 귀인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내가 어떤 어려움을 당할 때 그 어려움에서 이겨내고, 자, 그 어려움에서 내가 어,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자, 그런 역할, 또는 내가 운이 좋을 때 그 운을 더욱더 크게 상승시켜주는, 자, 그런 역할들, 어, 어쨌든 굉장히 어, 좋은 어떤 귀인의 역할을 하는 것이 천을 귀인입니다. 그래서 귀인 중에 귀인이다, 귀인 중에 최상의 귀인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이렇게 사주의 월지에 천을귀인이 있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은 이렇게 내가 어, 나의 운을 바꾸어서 부자로 가는 길에 상당히 큰 어, 도움을 주는 것이 월지에 있는 천을귀인을 가지고 있는 분들입니다. 자, 일지에도 물론 천을귀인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살아가는 어, 삶에서 순탄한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많은데, 자, 일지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만약에 좋지 않은 운 속에 놓여 있을 때 그 천을귀인이 어, 제 역할을 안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자, 그런데 월지에 있는 천을귀인은 내가 운이 좋든 나쁘든, 자, 어찌됐든 간에 월지라는 것은 나의 어떤 환경적인 요인입니다. 자, 내가 운이 좋든 나쁘든지 간에 천을귀인을 월지에 이렇게 가지고 있는 분들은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나는 최저 밑바닥까지 떨어지지 않게 만드는, 자, 그런 어떤 최상의 보안 장치가 천을귀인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고, 내가 운이 좋을 때는 이 운을 어, 내가 가질 수 있는 운이 열 개라면 이 운을 어, 곱하기 십에서 열 배 이상 끌어올릴 수 있는, 자, 그런 어떤 힘을 부여해주는, 자, 그런 어떤 기운들이 월지에 들어있는 천을귀인의 역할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부자가 되기 전에 특히나 월지의 천을귀인들이 어떻게 적극적으로 이 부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자손을 돕는가 하면, 어, 이렇게 좋은 인연이 됐을 때, 큰 인연이 나에게 왔을 때 이것을 놓치지 않고 이 인연을 더욱더 깊고 강하게 만들 수 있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 인연과 연결고리를 강하게 이렇게 유대감을 끝까지 지고 갈 수 있게 만드는, 자, 그런 역할을 천을귀인, 특히나 월지의 천을귀인들이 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한마디로 사랑을 할 때 눈에 콩깍지가 쉰다, 자, 이런 얘기도 하고, 어, 그리고 그 사주 속에 원진 기문관살이 이렇게 있는 분들에게 귀신이 씬다라는 표현을 해서, 자, 귀신이 씌일 때도 눈을 이렇게 콩깍지를 씌워버린다. 자, 그래서 내가 내 살아가는 인생을 내가 주도적으로 어, 살지 못하고 나도 어쩔 수 없이 이 콩깍지가 씌어서 정말 흐릿한 인생으로 살아가는, 자, 귀신의 어떤 조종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또 이 원진 기문관살에 예, 적용하는 콩깍지 이렇게 표현도 합니다. 자, 이렇게 천을귀인이 월지에 있을 때 우리의 자식이, 우리의 자손이 이제 신분 상승과 함께 부의 길로 들어설 때, 자, 어떤 인연을 딱 만났는데 그 인연을 놓치지 않고 그 인연과의 관계를 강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자, 그런 어떤 역할을 천을귀인이 적극적으로 하는데, 그 인연에게 가서 우리의 자식, 우리의 자손이 아주 멋지고 특별한 사람처럼 보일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 인연에게 어, 콩깍지를 이렇게 씌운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특히나 초등학교 다닐 때 어, 어머니들이 학교에 이렇게 많이 찾아오시는데 어, 예, 옛날에는 지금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정말 이렇게 현금을 봉투에 넣어서 선생님께 이렇게 드린다든지 또는 선물을 준비해서 선생님께 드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어, 잘 보이, 잘 보이게 해달라고, 잘 보, 우리 자식을 좀 예쁘게 봐달라고 어, 이렇게 좀 어, 옆에서 많이 어, 어머니들이 좀 선생님 많이 찾아가십니다. 자, 이런 것처럼 월지의 천을귀인들이 어, 좋은 인연과 함께 우리 자식의 신분 상승과 부를 가질 수 있도록, 자, 우리 예, 천을귀인을 가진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그 인연에게 가서 우리 자식을 예쁘고 잘 볼 수 있도록, 특별하게 볼 수 있도록 그런 기운을 계속적으로 내려주는 역할을 하더라라는 겁니다. 한 사람의 인생이 바뀌고 그 인생이 어, 예를 들면 가난에서 부자라는 신분 상승으로 올라간다라는 것은 혼자만의 힘으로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운을 바꾸고 부자라는 큰 기운을 받아내는 것은 굉장한 우리 조상들의 노력과 나의 노력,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인연들의 그 도움을 통해서 우리가 그렇게 신분 상승과 부의 에너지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는 천을귀인이 월지에 있는 분들은 부의 기류를 타게 될 때 천을귀인들이 적극적으로 그 인연과의 관계를 끝까지 가져갈 수 있도록, 그리고 좋은 결과까지 맺어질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사주에서는 하고 있더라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어, 부자가 되기 전에 어, 많은 신호들이 나타나는데 어, 모든 것을 정리할 사건이 생깁니다. 어, 모든 것을 정리할 사건이라 하면 어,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자, 직장의 어떤 변동으로 인해서 내가 어, 모든 것을 정리할 수 있는, 자, 그런 하나의 사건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인연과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어, 그 인연을 정리함에 있어서 쉽게 얘기하면 부부로 살다가 이혼을 하게 됐을 때 모든 것을 정리하는, 자, 그런 어떤 하나의 또 사건이 일어나기도 하고, 뭐 장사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자, 이것을 완전히 마무리하시는 과정에서 또 모든 어떤 어, 환경을 어, 정리하는 그런 어떤 하나의 사건이 일어날 수도 있고, 또는 어떤 분들이 지역이나 나라를 바꿈으로써 어, 우리가 이민을 간다든지 아니면은 오랫동안 어, 살던 곳을 내가 떠나서 자, 다른 지역으로 간다든지, 자, 이런 식으로 어, 모든 어떤 어, 내가 살아가던 것을 정리하는, 자, 그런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자, 이 하나의 어, 이런 사건의 신호가 바로 어, 내가 어떤 운명을 지금 크게 바꾸기 위한 하나의 신호탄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어떤 어, 사건을 내가 겪을 때, 물론 좋지 않은 상태에서 그런 사건을 겪는 분도 있고 좋은 상태에서 그런 일을 겪는 분도 있지만, 자, 둘 다 좋든 나쁘든 둘 다 다 포함해서 이렇게 모든 것을 내가 환경 정리를 하고 어, 모든 것을 바꾼다라는 것은 정말 새로운 어떤 각오로 새로운 기운이 나의 인생에 이제 함께 동하게 될 것이니, 자, 그 기운 맞이를 이제 하라라는 뜻입니다. 자, 그 새 기운이 나에게 악을, 악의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아니면 그 기운이 나에게 정말 행운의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나에게 달려 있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기운을 한번 크게 정리를 할 수 있는 사건이 일어난다는 것은 어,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부자가 되기 전에 겪게 되는 하나의 과정이었다라는 얘기를 참으로 많이 하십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뭔가 대변혁이 일어나는 이런 어떤 경험이 어, 어떻게 보면 정말 내가 이전의 삶과 완전히 다른 삶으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그 기회를 가짐과 동시에 정말 부자로 내가 거듭날 수 있는 어, 하나의 신분 상승의 기회를 가졌다라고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인생에 많은 분들이 그냥 무난하게 평범하게 변화 변동 없이 나는 살기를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자, 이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위험한 우리 인생의 성장의 정체를 맞이하게 됩니다. 정체가 오래 어, 이렇게 시간이 가다 보면 인생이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면 고름이 이렇게 생깁니다. 자, 이것이 바로 인생이 내리막을 타게 되는, 자, 그런 어떤 어, 신호탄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부자가 되기 전에 나타나는 네 번째 신호를 보게 되면, 자, 이렇게 어, 운이 바뀌기 시작하는 분들, 좋은 인연, 신분이 나보다 높은 인연들을 만남으로써 내가 운이 정말 바뀔 때, 좋은 운을 내가 이제 받을 준비가 돼 있을 때, 내가 부자가 되, 될 준비가 된 상태에 있는 분들은, 자, 이렇게 나보다 신분이 높은 곳에 있는 분들을 어, 굉장히 존경하면서 그분들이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됐는지를 유심히 바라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대체적으로 보면 성공하고 부자가 된 많은 분들이 어, 좋은 강의를 많이 듣고 좋은 책을 많이 읽고, 그리고 아주 훌륭한 멘토를 많이 이렇게 찾아서 어, 그 속에서 굉장한 어떤 마인드를 바꾸어내는, 자, 그런 어떤 노력을 많이 한 흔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런 것을 어, 많이 따라하게 되더라라는 거죠. 대체적으로 성공을 하시는 분들 또는 가난에서 부자라는, 자, 그런 어떤 성공의 길로 들어가시는 분들 대부분이 보면 좋은 강의를 많이 접해서 또는 좋은 책을 많이 읽어서 또는 훌륭한 멘토를 어, 내가 자주 만남으로써 내 인생의 어떤 마인드에 어, 굉장히 큰 어떤 변화를 이루어내는 그런 어떤 노력, 노력들을 참으로 많이 하더라라는 겁니다. 자, 모든 것의 결과는 어, 나의 생각에서부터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이 생각을 어떻게 틀어내는가, 이전의 생각과 어떻게 내가 다른 생각을 함으로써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는가, 자, 이것을 어, 본격적으로 근원적인, 자, 그런 어떤 어, 변화를 시도하는, 자, 그런 어떤 노력이 어, 시작되더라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공부 쪽으로 어, 이렇게 많이 노력하시는, 자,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 부자로 이렇게 다시 거듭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어, 이것도 보면 사주 속에서 우리가 어, 학문과 관련되어 있는 학당 귀인이라든지 뭐 문곡 귀인이라든지 뭐 우리가 또 얘기하는 글문도사라든지, 자, 이런 식으로 전생에 내가 굉장히 어, 나를 닦고자 노력을 많이 하신 분들이, 자, 이렇게 또 이 생에 오셔서 어, 나의 운을 바꾸는 길 위에 어, 이렇게 마인드를 바꾸는, 자, 이런 어떤 강의를 듣는다든지 그런 책을 읽, 읽는다든지 그런 멘토를 내가 찾아간다든지, 자, 이런 일을 굉장히 어, 쉽게 많이 하시는 경우가 많더라라는 겁니다. 자, 무엇이든지 이전의 어, 흔적을 우리가 따라가는, 자, 그런 어떤 패턴을 반복적으로 보이더라라는 것이 어, 이렇게 음, 발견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내가 살아가는 이 모습 속에 나를 왜 이렇게 가난하게 오랫동안 붙잡아 두는지 그 원인을 알고자 하신다면 지금 내가 살아가는 행동의 모든 패턴들을 한번 유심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의 패턴 하나하나에서 나를 가난하게 만들어내는 그런 어떤 하나의 요소들이 다 묻어 있더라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패턴을 내가 바꾸게 된다면 부자로 살아가는, 자, 그 길은 아마 굉장히 쉬운 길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어, 부자가 되기 전에 나타나는 네 가지 신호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변화 변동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나서 새로운 어떤 환경에서 적응한다는 거, 나이가 드니까 더 힘들어진다라는 것 또한 우리 하나의 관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정말 어, 부자로 살고 싶고 내 인생에 돈에 대한 어떤 막힘이 없이 정말 멋진 인생으로 살아가고 싶다면 여러분의 그 행동의 패턴이라든지 생각의 패턴을 이전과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걸어가셔야 됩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온이었습니다.